315계단. 나는 오늘 혼자 있지 않을 것이다. 오늘 혼자 있지 말라. 두려움이나 부정적인 상상 속에 자신을 고립시키지 말라. 환상 속에 자신을 고립시키지 말라. 당신이 혼자라고 생각하지 말라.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환상이다. 오늘 혼자 있지 말라. 당신과 함께 있는 이들은 당신 잘못에 현혹되거나 당신 실패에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참된 본성과 앎을 알아본다는 것을 알라. 오늘 당신과 함께 있는 이들은 예외 없이 당신을 사랑한다. 그들의 사랑을 받아들이라. 그러면 이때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확실히 알 것이고 또 혼자 있는 것을 바라지도 않음을 확실히 알 것이기 때문이다. 당신이 자신의 고통이나 패배의식, 죄책감을 감추려고만 하지 않는다면 왜 혼자 있고 싶겠는가? 분리해서 나온 이런 것들은 당신을 더욱더 고립시킬 뿐이다. 하지만 오늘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 그러니 혼자 있지 않는 것을 선택하라. 그러면 당신이 혼자였던 적이 없었다는 것을 알 것이다. 자신을 고립시키지 않는 것을 선택하라. 그러면 당신이 이미 삶의 일부분임을 알 것이다. 정각마다 이것을 확인하고 오늘 내내 이 말을 음미해 볼 수 있는 많은 기회들이 있음을 다시 한번 자각하라. 깊은 명상 연습에서는 오늘의 말을 기도로 시작하라. 그런 다음 분리가 없는 고요와 침묵 속으로 들어가라. 사랑의 큰 선물을 받아들이라. 이 선물은 당연히 당신 것이며 분리와 상상의 삶에서 나온 찌꺼기일 뿐인 무능하고 무가치하다는 느낌을 모두 몰아낼 것이다. 오늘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 그래서 세상에 희망이 있다. 30분 연습 2차례와 시간 연습.